이 승 이 패 다섯 번째 맞대결 어천화와 박지수의 팀오프로 경기 시작됩니다. 자, 터치아웃이 그대로 되면서 공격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에, 지금은 케이비스타즈의 공격이고요. 오늘 경기 첫 번째 공격이 이제 시작됩니다. 박지수 인사이드 넣어줍니다. 모닉 커리 떨어지면서 두 점. 어, 어려운 슈팅 마무리해주는 커리입니다.
아, 네. 지금 단타스가 뛰더라도 지금 같은 플레이는 연속으로 보여질 텐데요. 커리가 지금 자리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플레이로 득점을 연결을 해줬습니다.
단타스가 빠진 세 경기에서 모두 풀타임 출장 백이십 분을 소화한 모닉 커리입니다. 여기서 스틸 시도 성공입니다. 강아정 스틸. 가운데 들고 뛰는 모닉 커리 던졌습니다. 두 점 통과합니다.
아, 네.
사 득점째.
뭐 마치 오늘 커리 타임에 시작하자마자 보여주는 것 같은 분위기로 분위기를 일단 제압하는 케이비입니다.
네, 상큼한 출발 KB스타즈 사 대 영입니다. 파고드는 김정은 잘 뚫었네요. 마무리합니다. 바로 받아치는 김정은의 드라이빙.
김정은 선수의 슛, 정확한 슛을 의식하는 커리 선수의 수-, 디펜스였는데요. 그 다음 도와주는 수비수가 있었어야 했는데 그것이 안 됐습니다.
네, 자, 박지수가 조금 어렵게 볼을 뺐는데요. 강력한 수비 일단 패스로 잘라 나왔습니다.
지금 김민정 선수가 잡은 위치는 우리은행 수비가 오-, 좋아하는 위치거든요. 거, 그곳에서는 공을 잡으면 안 됩니다.
네, 자, 김민정 선수가 지금 약간 긴장을 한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볼을 그대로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단타스 빠진 세 경기에서 두 경기 연속 선발 출장. 오늘은 이제 시즌 세 번째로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린 김민정 선수입니다. 자, 빠르게 밸런스를 찾고 있는 우리은행 사 대 이입니다. 점프패스 연결 어천화.
아, 좀, 네, 좀 호흡이 맞지 않는 플레이가 임영희 선수부터 시작해서 끝에는 턴오버까지 나오게 하네요.
커리가 다시 던집니다. 이번엔 흔들렸습니다. 자, 빠르게 밀어보는 우리은행의 공격. 박혜진 기다려줍니다. 석점 포물선 박혜진 성공입니다.
역시, 네, 역시
역전 오 대 사 우리은행.
우리은행에서는 박혜진 선수가 딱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도 조심해야 돼요.
네,
김민정 선수 조금 긴장한 듯한, 어, 패스 잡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원투투 프로세스 김민정 쪽으로 더블팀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습니다.
페이크 모션 이후에 김보미가 끌고 들어갑니다. 튀어나온 공 다시 잡고 올렸습니다. 성공입니다. 김보미.
KB스타즈 역시 오늘 공격 마무리까지는 잘 되고 있습니다. 점수 육 대 오. 베이스라인 홍보람 잘라 들어옵니다.
아, 네.
박혜진 다시 김정은에게. 수비자 바뀝니다. 스위치 상황. 커리가 수비합니다. 인사이드 연결. 뒤에서 반칙이 나옵니다. 박지수의 파울.
박혜진 선수의 움직임을 보면 공을 잡기 전부터 공을 주고 뛰는 때까지의 동작이 연결이 되면서 다른 선수들을 움직이게 하고 있거든요.
예.
지금 그 플레이에 말리지 않고 케이비가 아주 중심 있게 디펜스를 잘해줬습니다.
홍보람 잡았습니다. 사이드라인 쪽 약간 갇혀 있는데요. 김정은에게 줍니다. 정면 뚫고 들어가는 김정은 훅패스 연결 걸렸어요. 이 공을 주워서 던집니다. Block shot 박지수. 공 유지하고 있는 KB스타즈입니다.
우리은행하고 대등한 경기를 하기 위해서는
파고듭니다. 머리 커리 튀어나옵니다. 다시 우리은행 공격.
네, 우리은행하고 대등한 경기를 하기 위해서는 보이지 않는 플레이에서 우리은행한테 져서는 안 됩니다.
예.
리바운드나 루즈 볼 이런 몸싸움에서 절대로 뛰는 거에서도 져서는 안 됩니다.
다 뺏어 석점 김정은.